안녕하세요. 처음으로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게 된 동네 목사 조준철이라고 합니다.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제가 이제 항상 목사라서 사람들하고 만나게 되면 항상 말을 하든지 상담을 하든지 무슨 내용을 듣든지 간에 설교를 하려고 하는 습관들이 있어서 원래는 신앙은 삶인데 설교를 하게 되는 일들이 발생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점도 고치게 되길 원해서이기도 하고, 그리고 방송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가까워지기를 원해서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게 됐어요. 방송하면서 생각하는 것처럼 쉽게 되지는 않을지 모르겠지만 여러 가지 시도를 통해서 설교가 아니라 삶에 대한 일들을 신앙의 눈으로 보는 것들을 갖기를 원해서 방송을 시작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또 격려 부탁드립니다. 굳이 이야기한다면 한 두 가지 정도, 두 가지, 세 가지 정도 하게 되겠죠. 첫 번째로는 생활 속에 일어나는 간단한 일들을 주제로 해서 이야기하는 것이고, 또 두 번째로는 알고 싶거나 묻고 싶은 내용들을, 특별한 주제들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거고, 셋째는 제 주특기일 수도 있는 성경 이야기나 다른 것들을 이야기하는 컨셉이 될 것 같은데요. 최대한 짧은 시간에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군더더기를 붙이지 않고 솔직하게 이야기할 생각입니다. 간단하고 쉽고 솔직하게 동네 목사는 도대체 어떤 관점으로 무슨 생각으로 어떻게 이 일들을 생각하고 있는지를 이야기하려고 하는데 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격려가 있으면 잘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첫 방송이라서 테스트하면서도 실수를 많이 해서 잘 안 되더라고요. 이것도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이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여기 적극적으로 구독도 해주시고 홍보도 해주시면 여러분은 많이 바뀔 거라고 생각합니다. 생활에 친숙한 주제들을 가지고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11시 정도에 찾아뵐 생각인데, 혹시 일이 있어서 빠지게 된다 그러면 일주일에 3번 정도는 월, 수, 금 이렇게 3번 정도는 꼭 할 생각이고요. 나머지 매일 오전 11시 정도에 주제를 들고서 여러분을 찾아갈 생각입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거기에 부응해서 최선을 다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